요즘 코로나 시국에 식당 가서 숯불을 피워서 고기를 구워 먹기는 코로나 확산세가 너무 강해서 위험합니다. 집에서 숯을 피워서 고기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거치대가 있어요. 이걸 활용을 해서 여기 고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 돌아갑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살짝 줄을 서서 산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 고기 색깔 아주 좋습니다. 자, 고기가 맛있게 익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침이 고입니다. 침이. 와사비에 살짝 찍어서 투하고. 아, 이거 완전 식당에서 먹는 고기보다 더 맛있습니다. 우리 큰딸이 아빠가 구운 스테이크를 맛있게 한번 찍어 먹겠습니다. 자, 된장에 한번 살짝 찍었어. 먹고 맛이 어떤지 얘기해줘.
아, 나 김밥 만들고 있다고. 맛있죠?
은지아가 특별 제조한 김밥, 스테이크 김밥입니다. 스테이크 김밥. 스테이크. 자, 먹어보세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알았어. 집에서 만들어 먹는 숯불 스테이크 고기를 이것으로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먹어야 됩니다.
안녕.